존경하는 경기도민과 경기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허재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도민의 알 권리와 올바른 보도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시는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김문수 지사님과 김상곤 교육감, 관계공무원 여러분, 교육위원회 소속 한나라당 하남 출신 윤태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교육청 소속 한 간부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부터 시행된 공공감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중앙행정기관과 지방자치단체는 자체감사기구의 장을 개방직위로 선발을 해야 합니다. 경기도는 관련 법규에 따라 감사관 출신 감사 전문가를 임명했고, 경기도교육청도 외부 인력으로 임명을 했으나 본 의원의 입장으로 상당한 의혹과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일예로 지난 구월 이십이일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도교육청 업무보고 시 교육청 감사 담당관께서는 동료 의원께서 인사 등 교육청 전반적인 의무, 업무 처리 과정에 있어서 지역적인 편중 현상이 없도록 하고 그런 말이 안 나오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고 명심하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그 답을 하는 과정에서 지역적인 문제는 제가 어쨌건 김영삼, 김대중 두, 두 대통령을 모셨고 또 부산에서 민주당도 하고 했으니까 그런 차별은 없는 걸로 믿어주십시오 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본 의원이 보기에는 현직 감사관으로서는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판단을 하여 향후 감사관으로서의 직무수행에 문제가 우려되어 현재에도 민주당에 있는지를 질문을 했습니다. 정치를 안 한 지가 한 이십 년 다 되어갑니다라고 당시에 답변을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모든 공무원은 법규를 준수하여 성실히 그리고 공정하게 그 직무를 수행하여야 하며 그 정치적 중립을 지키도록 국가 및 지방교육, 지방공무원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 정치적 중립에 있어야 하고 이를 감독해야 할 위치에 있는 감사 담당관께서는 본 의원이 확인한 바로는 가까이는 감사관 현직에 있을 때인 지난 유월 이십이일 부산에서 노무현재단 부산지역위원회 주최 행사에 강사로 참여를 하여 소설 네트워크로 세상 바꾸기란 제목으로 강의를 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평일에 조퇴를 하고 갔답니다. 주최 측인 노무현재단 부산지역위원회에서는 동감사관을 소셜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여 아주 쉽게 많은 회원 관리를 잘 활용하고 계신 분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바꾼다는 것입니까? 어느 단체에 많은 회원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까? 정말 정치를 안 한 지 이십 년이 다 돼갑니까? 도대체 노무현 재단 부산지역위원회하고는 어떤 관계입니까? 소위 교육청의 감사관이 이렇게 공공연히 정치적 성향을 가진 단체의 모임에 참석하여 강연을 하고 하여도 되는 겁니까? 교육감님, 어떻게 된 것입니까? 알고는 계셨습니까? 이러한 분을 임명하는 것이 공공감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개방형 직위로 임명하는 법 취지에 맞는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사실이라면 감사관 직무수행에 문제가 있다는 게 본 의원의 판단입니다. 앞으로 경기도교육청 소속 공무원들이 정당이나 특정 정치적 성격, 성격을 가진 단체에서 활동을 하게 되면 이는 분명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여 공무원법에 관련된 규정에 따라 징계 처분이 불가피한 바 이를 조사하고 처벌해야 할 감사관은 본인의 귀책으로 인하여 앞으로 이와 같은 유사한 사례에 대하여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참으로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교육감님, 경기도교육청 소속 공무원들은 이러한 정치적 활동에 대하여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겁니까? 교육감께서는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발언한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시고 이에 대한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경기도교육청에서 유사한 사례가 다시 재현되지 않고 본연의 의무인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교육에 전념하기를 충심으로 바라며 지속적으로 의정생활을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